2024년 4월 성남시 시세 및 사업 진행 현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역시나 순서대로 사업 진행 현황, 시세, 그리고 3월 성남 부동산 시장이 어떤 일이 있었는지 간단히 요약해보는 것으로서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달에도 여러분들 많이 밴드 저희 가입해 주셨어요. 그래서 벌써 1573명 정도가 되었고, 앞으로도 계속 이 밴드를 통해서 급매 정보, 시세, 사업 진행 현황 올려드릴 테니까 많이 많이 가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재개발 구역 지도는 매주 보여드리고 있죠. 정확한 영상은 저희 블로그나 아니면 홈즈부동산 유튜브에 올려드렸으니까 거기 참고해 주시면 좋겠고요. 바로 이제 진행 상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표는 재개발 구역별 사업 진행 현황입니다. 그래서 제가 매달 이렇게 정리해서 업데이트해서 보여드리고 있죠. 그래서 이번 달 소식으로는요, 산성구역, 저번 달에도 말씀드렸지만 한 올해 5월 정도에 일반 분양하지 않겠는가라는 이야기 나오고 있고, 도안중 1구역은 카더라지만 산성구역보다는 한 달 정도 늦게 산성구역이 일반 분양하는 거 보고 진행을 할 것이다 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상대현 2구역 같은 경우는 지금 부분 철거 1차 부분 같은 경우 이제 그 학교에 이제 북쪽 라인들 있었잖아요. 그쪽 라인들은 철거가 다 끝났고 이주율은 지금 99.73%까지 진행이 되었다라는 소식을 나왔습니다. 나머지 구역은 저번 달과 동일하게 그냥 계속 추진 중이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자세한 구역별 일정은 이 표에 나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화면을 잠시 정지시켜 놓으시고 천천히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사업 진행 빠른 순서대로 사업 진행 현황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먼저 산성구역이고요. 지금 아직까지는 착공 대기 단계다. 그래서 모델하우스 건축 시작될 거는 이제 저번 달에 말씀드렸었고, 일반 분양은 이제 5월에 한다라는 것도 말씀드린 내용입니다. 그래서 입주 시기는 2028년 정도 예상을 해보면은 보수적으로 보지 않겠는가 싶고요. 그 다음은 도안중 1구역입니다. 도안중 1구역은 지금 착공은 시작한 상태예요. 산성구역보다는 사실 조금 사업 속도가 빠른 편이다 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입주 시기는 저희 2028년 잡았는데 구역에서는 2027년에도 가능할 것이다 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일반 분양 지금 여기도 곧 앞두고 있다 라고 정리해 보겠습니다. 네, 그 다음 상대현 2구역입니다. 부분 철거 진행 중이다 라는 것들 말씀드리고 있는 상황이었고, 그래서 1차적으로는 이 구역이 다 마무리가 되었다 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다음 이제 구역들을 차례차례 진행해 나갈 것으로 보이고요. 그래서 입주까지는 아직 한 4년 정도 남았다. 그래서 2028년 말 정도가 되지 않겠는가, 입주 시기는 그쯤을 보고 있습니다. 네, 그 다음 수진 1구역 같은 경우 사업 시행가 여전히 대기 중이고, 예측으로는 제가 말씀드린 대로 아마 올해 6월쯤 나지 않겠는가 라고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다음 신흥 1구역도 지금 건축심의가 저번 달에 말씀드렸죠. 났다고. 그래서 사업시행가 신청은 아마 올해 한 5월 정도에 신청할 것 같고, 빠르면 4월 정도에 신청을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수진 1구역보다는 4개월 정도 늦은 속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네, 그 다음 도안중 2구역은 저번 달에 현대건설로 건설사가 수의계약 진행을 했다라는 것들 말씀드렸죠. 그래서 요거 선정된 거고, 이제 사업시행가를 향해 이제 달려나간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태평 3구역 같은 경우는 주대위가 설립된 거는 이제 예정이 됐고 아마 올해 말에 아마 시공선정을 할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태평 3도 그렇지만 신흥 3도 마찬가지로 같이 이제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상대원 3구역은 아직까지는 역시나 정비구역 지정이 안 되고 있다. 그래서 조금 늦어지는 것 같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아직 뭐 상반기까지는 한 두 달 정도 남았으니까 그때까지 한번 기다려 보는 것이 낫겠다. 그래서 될 수도 있다 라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 은행주공은 아직 별다른 소식 없고요. 그냥 이제 관리처분 인가를 위해서 이제 기다리고 있습니다. 성지공전도 마찬가지로 관리처분 인가를 위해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 다음 이제 급매물, 이제 시세에 대해서 간단히 이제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4월 시세를 급매물 위주로 말씀드리면요. 일단 아파트 여기 4개, 포레스티아, 하늘채, 그랑메종, 자이 푸르지오. 뭐 매가는 사실 저번 달과 비슷해요. 보합 수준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번 달과 비슷하고, 금액대 같은 경우는 포레스티아가 59 타입이 최저층 기준으로 지금 8억 초중반대도 있는 것 같아요. 네이버 부동산 호가로는. 네, 일반적으로는 한 8억 중후반 정도의 이제 호가로 나와 있고, 나머지 뭐 74도 이제 9억 3천, 84 11억인데 실제 다 이제 중층 이상은 여기에다 한 5천만 원 정도는 더 주셔야 된다라는 거 이제 감안하시고요. 나머지 뭐 하늘채니 그랑메종이 자이 푸르지오는 다 포레스티아랑 비슷하거나 이제 입지나 따라 상품성에 따라 조금씩 차이가 난다 정도로 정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재개발 구역은 노란색 3개인데 산성구역 같은 경우가 조금 이제 저번 달에 비해 좀 변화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호가가 좀 급격하게 올라가고 있어요. 그래서 84 기준으로도 원래 9억 초반에 있던 게 지금 이제 9억 8천, 74도 한 8억 중반이었던 게 지금 9억대까지 회복을 하였습니다. 호가가 빠르게 올라가고 있고, 또 상대원 2구역도 제가 좀 느낀 게 제가 거래를 하려고 했었는데 이제 101 타입 집주인들이 이제 보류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도 있었고, 84 타입도 많지는 않았지만 이제 몇몇 집주인들이 보류를 하셨다. 이제 최저가 급매를 내놓으셨던 분들이 이제 보류를 하셨다라고 이제 정리를 하겠습니다. 다시 확대해서 이제 초기 재개발 이제 급매 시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물건마다 조건 다르지만 일단 수진일부터 말씀드리게 되면은 매매가 평균으로 단독주택 대지 한 18평, 20평짜리 기준으로 한 매매가가 한 6억 중반 정도의 형성을 하고 있고요. 또 현금으로는 한 4억대 정도 들어가고 대출 받으면 3억대, 그래서 84 타입 기준으로 저희가 총매수가 예측하는 금액은 한 8억 중반에서 9억 정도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또 신흥 1하고 신흥 3은 지금 여전히 매가가 비슷해요. 그래서 한 6억에서 뭐 5억 후반 정도 형성이 되어 있고, 현금으로는 이제 한 3억 후반이면 가능한 물건들이 간혹 나오고, 대출 받으면은 뭐 2억 중반부터도 가능한 물건들이 있습니다. 총매수가 같은 경우는 수진 1구역보다 한 5천만 원 정도 저렴한 8억 초반 정도 형성을 하고 있고요. 그다음 태평 3구역은 평균 매매가가 한 5억 정도부터 시작을 한다 보시면 되고, 대출 없이 초기 투자금이 한 뭐 3억 정도면 가능하고, 대출 받으면 1억 후반부터. 총매수가는 신흥 1이나 신흥 3보다 한 2, 3천 낮은 한 7억 후반 정도의 형성을 하고 있고요. 또 마지막으로 상대원 3구역 같은 경우는 단독주택 기준으로 매매가가 한 4억 중반, 4억대 요 정도 형성하고 있고, 현금으로는 한 2억대, 대출 받으면 1억 이하로도 가능하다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총매수가는 아직 확정은 아니지만 7억 중반부터도 가능은 하지 않을까, 재개발이 잘 진행이 된다라고 하면은 그런 식으로 나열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럼 마무리 짓겠습니다. 이제 이번 달 뉴스 조금만 정리를 하고 끝내겠습니다. 일단은 GTX-A가 이제 성남역부터 이제 뭐 수서 동탄 라인이잖아요. 그게 3월 말부터 지금 이제 개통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지금 대대적으로 뉴스에 간혹 나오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원도심까지는 뭐 직접적 호재는 아니지만 그래도 간접적으로 성남역 개통이 되게 되면은 성남시라는 이제 어떤 지역 자체가 좀 부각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뭐 어느 정도 호재가 되지 않겠는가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또 두 번째로는 도안중이 시공 선정됐다. 현대건설로 수의계약을 하고 지금 다 마쳤는데 그 이상은 자, 앞으로 어떻게 될지는 좀 더 지켜봐야 된다. 아직까지는 뭐 비대위나 뭐 이제 큰 지분권자들이 이제 반대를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조금 더 진행은 되겠지만 조금 더 시간을 좀 천천히 보고 투자를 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고, 또 세 번째로는 2024년 공시가 발표가 3월 말에 있었죠. 그래서 대략 제가 전반적으로 봤는데 일단 아파트 수정구 기준으로는 거의 다 올랐고요. 중원구는 이제 오른 곳도 있고 내린 곳도 있고 좀 반반이에요. 그래서 특히 중원구 쪽에 하락이 좀 많거든요. 빌라나 단독주택 같은 경우 뭐 아무래도 이제 실거래가 반영이 되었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감안해 봤을 때는 수정구 쪽이 작년에 조금 더 강세를 보였다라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또 최근 또 이제 들은 건데 이거는 이제 8호선 판교 연장 예비 타당성 사실 작년 말에 취소했잖아요. 성남시에서 이게 어차피 예타가 BC가 사업성이 수지가 안 맞을 것 같아서 취소를 했는데 이제 올해 9월에 다시 이제 예타 신청을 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렇게 되면은 뭐 아마 뭐 이번엔 제대로 하겠죠, 성남시가. 그랬을 때 8호선 연장이 된다고 하면은 이제 모란역부터 판교까지 두 정류장이면 연결이 되는 거니까 이게 만약에 확실시만 된다고 하면은 이거는 대호재가 될 수 있다. 이게 된다고만 하면은 제가 바로 유튜브 올려서 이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한 네 가지 정도로 이번 달 2024년 3월 성남 원도심 이제 성남 관련한 부동산 뉴스는 이렇게 정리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것으로 오늘 4월 사업진행 현황 시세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다음 달에도 정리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홈즈부동산의 이종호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